자, 오늘 제목을 한번 볼까요?
죽음을 겁낼
권리가 없다.
좀 제목이 이상하죠? No right to fear death. 근데 지금 시대에 여러분, 국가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는 애국자가 지금 시대에 있을까요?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소개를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죽는 것이 두렵다. 그렇지만 대통령으로서 나는 죽음을 겁낼 권리가 없다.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이 말했어요. 러시아와 맞서고 있는 이 대통령의 말인데, 인간으로서 젤렌스키라는 사람은 죽음이 두렵다는 거예요. 인간으로서. 그런데 대통령으로서 젤렌스키는 죽음을 겁낼 권리가 없다고 말을 했어요. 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목숨을 기꺼이 내놓겠다, 이런 뜻이죠. 나라를 위해서. 또 하나 보겠습니다. 읽어보세요.
내 손톱이 빠져나가고 내 귀와 코가 잘리고 내 다리가 부러져도 그 고통은 이길 수 있사오나 나라를 잃어버린 그 고통만은 견딜 수가 없습니다. 나라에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는 것이 이 손의 유일한 슬픔입니다.
나라를 위해 바칠 목숨이 하나밖에 없는 것이 슬프네요. 이 유관순 열사도 인간으로서 죽음이 고통스럽지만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나라를 구하기 위해 목숨을 기꺼이 내놓았습니다. 자, 이런 것을 우리는 애국자라고 하고 나라 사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크리스찬입니다. 어느 나라 국민입니까?
하나님의 국민.
네, 하나님 나라 국민이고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죽음을 두려워할 권리가 없다. 다른 말을 표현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 목숨을 내놓겠다라고 말한 사람이 오늘 읽은 본문이에요. 거기에 스데반이 나오잖아요. 스데반은 하나님 나라 이야기, 복음 이야기를 하다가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성경을 한번 읽어볼까요? 빠르게. 그런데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쳐다보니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고 예수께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서 계신 것이 보였다. 이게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보고 있잖아요. 거기 예수님이 계신 것도 봐였어요. 성령이 충만하니까 가능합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말합니다. 읽읍시다.
그래서 그는 보십시오.
하늘이 열려있고 하나님의 오른쪽에 인자가 서 계신 것이 보입니다. 라고 말하였다. 또 읽읍시다. 사람들은 길을 막고 큰 소리를 지르고 일제히 스데반에게 달려들어 그를 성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쳤다. 증인들은 옷을 벗어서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었다. 하늘나라 이야기를 하니까 돌을 치는 거예요. 죽이는 거예요. 그런데도 기꺼이 이 사람은 하늘나라 이야기를 끝까지 하다가 죽었어요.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증인들이 옷을 두었다는데 한 구절 더 읽읍시다. 사울은
여전히 주님의 제자들을 면서 살기를 뛰고 있었다.
자, 스데반은 하나님의 나라 국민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기꺼이 내놓았어요. 죽음을 두려워할 권리가 없다고 이야기하는 사람. 죽겠다는 얘기죠. 그런데 여기 나타나는 사울이라는 사람은 누구냐? 사울은 이 사람이 누구냐면요, 진짜 악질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 체포해서 감옥에 넣으려고 명을 받고 다마쿠스, 소위 요즘 말하는 다메섹으로 가던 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인생이 다 깨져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도 소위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국민이 됐어요. 그래서 그도 죽음을 겁낼 권리가 없다고 선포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웃기지 않아요? 다음 봅시다.
다만 내가 하는 것은 성령이 내게 일러주시는 것뿐이다. 어느 도시에든 투옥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
투옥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 이 목숨을 노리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또 읽어봅시다.
그러나 내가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리고 주 예수께 받은 사명 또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다 하기만 하면 나는 내 목숨이 조금도 아깝지 않습니다.
내 목숨이 아깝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국민으로서 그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이 아깝지 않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스데반과 바울은요, 하나님의 나라의 국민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목숨을 기꺼이 내놓았습니다. 소위 말해 죽음을 겁낼 권리가 없는 사람이 되었죠. 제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많이 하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뭐냐? 도대체 하나님의 나라가 뭘 말하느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간단해요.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서 통치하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아멘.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이 지배하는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인데, 이 하나님의 나라의 국민은요, 100% 구원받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만이 국민이 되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자, 천국은 100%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맞습니까?
아멘.
그러면 천국의 국민은 100% 구원받은 사람들이에요.
아멘.
자, 그러면 지옥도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지옥의 국민은 100% 구원 안 받은 사람들이 국민이에요. 그래서 지옥이에요. 자, 그럼 이 세상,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누구의 나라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인데 이제 뭐예요? 물론 여러분은 잘 아시다시피 이 세상은 창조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으니까. 그런데 불신자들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이 세상은 인간의 나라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리고 불신자들이 질문을 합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나라라면 세상이 왜 이 모양이냐? 왜 이 꼬라지냐? 이렇게 질문을 해요. 원래 세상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아름다운 나라로 창조가 되었습니다. 그렇죠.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좋았더라. 그러지 않았어요? 창조하시고 난 후에. 그런데 인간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 저주받은 나라가 되었기 때문에 세상이 이 모양입니다. 전쟁이 나고 욕하고 지지고 볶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저주받은 나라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인간으로 태어나셨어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경 읽어볼까요? 큰 소리로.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통하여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것이다.
아들을 통해서 세상을 구원하려고 아들을 보냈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의 국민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요, 이걸 아셔야 돼요. 이 저주받은 세상에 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 사람들이에요.
아멘.
그렇죠? 우리는 구원받았으니까. 그걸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세상에 속하여 있다면 세상이 너희를 자기 것으로 여겨 사랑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고 오히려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가려 뽑아내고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 것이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여 있다면, 이 말은요, 우리는 세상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이 너희를 자기 것으로 여겨 사랑할 것이다. 세상이 우리를 사랑하겠죠. 세상에 속했다면. 그런데 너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고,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속했다는 거죠. 오히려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가려 뽑아냈다. 이게 중요한 말이에요. 자, 저주받은 세상에 우리가 사는데 거기에 있는 우리를 가려서 뽑아냈으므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자신의 생명을 대신 세상에 내어주고 우리를 세상에서 뽑아냈다고요. 이 간단한 말이 아니에요. 그냥 뽑아낸 게 아니고 자신의 생명을 주고 우리를 찾아왔다고요. 그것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에요. 그래서 자기 생명을 대신 주고 우리를 찾아왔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참 믿어도 세상 사람들 여러분 미워하게 돼 있어요. 잘해도 미워하고 좀 잘못하면 아주 얼씨구나 좋다 하고 미워하죠. 사람은 질투해서 미워해요. 못하면 아주 긁고 넘어져. 그래서 세상이 미움받는 거 너무 서러워하지 마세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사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속은 천국이고 하나님의 나라예요. 우리의 소속. 그래서 우리는 천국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시민권. 그래서 좋은 말인데 다음 읽어봅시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곳으로부터 우리는 구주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권이 하늘에 있어요. 여러분 이거 분명히 아셔야 돼요. 비록 이 세상에 살면서 어렵고 힘들게 살지만 우리는 하나님에 속한 사람이고 하나님 나라의 국민이고 천국의 시민권을 분명히 가졌어요. 이거 절대 뺏길 염려 없어요.
아멘.
그런데 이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어딘 줄 아세요? 교회죠, 교회. 아, 내가 이 말 하려고 이렇게 서론이 길었어요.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요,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상징이에요. 그래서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어지는 일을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요즘 사람들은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면 저게 하나님의 나라냐고 하겠어요? 저게 어느 나라냐 하겠어요? 그만큼 교회가 죄송하지만 개판됐다는 거예요. 잠시 제가 교회 역사를 살펴볼게요. 미국의 그 청교도들이 미국에 정착했을 때요, 먼저 교회를 세웠어요. 그리고 국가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교회 법을, 성경의 법을 국가 법을 만드는데 사용했어요. 그래서 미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된 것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그래서 교회는요, 세례 받은 사람이 정식 교인의 자격이 있는 거예요. 세례 받기 전에는 교인으로 인정을 안 해요. 그리고 교회에서 세례 받은 사람이 교회에서 투표할 자격이 있어요. 이걸 적용해서 국가도요, 세례 받은 사람만이 국민의 자격이 있었고 투표할 자격을 부여했어요. 미국의 초창기에 국가를 그렇게 세웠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국가의 모형이었어요. 교회가 하는 대로 국가가 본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의 그 투표가요, 교회 투표 제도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장로, 집사 이렇게 선출하잖아요. 선출을 하면은 장로, 집사님들이 교회에서 대표권을 가지고 일하잖아요. 이게 미국에서 투표권을 가진 세례받은 국민들이 선출해서 국회의원을 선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대표로 정치 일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교회 법이 국가의 법을 만드는 그림자 역할을 했습니다. 지금은 뭐 미국의 교회법을 따르지 않지만, 그러나 그 뿌리는 교회법에 근거하고 있어요. 그래서요, 교회가 바르게 가면 국가가 바르게 가요. 교회가 썩으면 국가가 썩어요. 구약시대 때 이스라엘 국가가 성전이 타락되면 이스라엘 국가가 타락하고, 성전이 부흥하면 이스라엘 국가가 부흥했어요. 구약 다 뒤져보세요. 제 말이 맞나 틀리나. 그대로 나와요. 그래서 교회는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어떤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의 국민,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상에 보여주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게 교회가 하는 일입니다. 좀 심각하죠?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교회가 이렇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 집사되는 것이 국회의원 되는 것보다 높을까요? 안 높을까요? 진짜 높다니까. 정말 높아요. 여러분이 맞아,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하는 교회에서 내가 집사가 됐다, 엄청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정말 그 사람 구원받는 사람. 근데 뭐 집사 뭐 아무나 주는 거, 뭐 장로 아무나 주는 거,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요, 정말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봉사하는 일이 청와대에서 일하는 것보다 더 가치 있다는 거 아세요?
제가 옛날에 이거 써먹었는데요. 한국에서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 하면서도 굉장히 직업을 괄세를 하잖아요. 그래서 전국의 청소부들이 모여서 골기대회를 했어요. 여의도 광장에 모여가지고. 요즘 이제 청소부라 그러지 않죠. 환경미화원이라고 하죠. 근데 그때 당시는 청소부 뭐 이래가지고 괄세 많이 했어요. 그래서 했는데 여의도 광장에 전국에 다 모였어요. 청소하는 사람들이. 그런데 <laughs> 그 중에 어떤 사람이 이제 택시를 타고 거기 광장에 내렸는데 막 다 우르르 와가지고 아, 형님 오셨습니까? 하고 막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자들이 아, 도대체 이분이 누구시냐고. 나는 청와대에서 변소 청소하는 사람이야. 근데 청와대에서 한다는 것 때문에 끝발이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청와대는 아무나 못 들어가죠. 이분은 그 청와대 출입증이 있어서요. 통검도 없어. 대한민국 어디를 가도 이거 딱 보여주면 그냥 통과야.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교회에서 집사, 권사, 장로, 직분을 맡고 우리 이렇게 찬양팀처럼 이런 거 맡은 것을 우습게 생각하는 사람은 좀 하나님의 나라 국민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해서요. 이거 철저하게 약속을 지키고 철저하게 의무에 충실하고 이걸 기뻐하고 감사해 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 국민이에요.
아멘.
우습게 보는 거 아니라고요. 자, 우리는 하나님 나라 국민 맞습니까? 네. 그리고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의 상징입니까?
아멘.
맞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이 교회를 위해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권리가 있습니까? 다른 말을 표현하면 교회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을 자신이 있습니까?
Yes. 아멘.
제가 설교를 너무 무겁게 하는 것 같은데 목숨을 내놓을 사람 없어요. 없다고요. 뭐가 있겠어요. 내가 내놓으라 안 할 테니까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절대 그런 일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저부터 이 교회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믿음, 그런 믿음 없어요. 우리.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되겠다는 거지. 그런 믿음이 있겠습니까? 있는 사람이 간혹 있죠. 역사적으로 보면 그런 사람 많죠. 뭐 순교자도 있고. 그렇다면 목숨은 못 내놓지만 목숨 대신에 다른 것을 내놓을 수는 있지 않겠어요? 자, 목숨 대신에 다른 거 내놓을 거 많아요. 하나님의 나라인 교회를 위해서 내가 목숨은 못 내놔도 얼마든지 내놓을 게 있어요. 시간을 내놓을 수 있잖아요. 내 재능을 내어놓을 수 있잖아요. 또 물질을 내어놓을 수 있잖아요. 뭐 시간은요, 뭐 교회에서 기도하고 예배 시간 내놓고 성경 연구하는 시간, 전도하는 시간, 봉사 시간, 얼마든지 시간을 교회를 위해서 내어놓을 수 있지 않습니까?
아멘.
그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재능도 내어놓을 수 있어요. 자기가 가진 기술, 손으로 봉사, 손재주 사람 손, 기술, 기술, 힘 있는 사람 힘으로, 특기가 있는 사람 특기로, 또 뭐 말을 잘하는 사람 말로, 음악으로, 교재로, 이렇게 자기 재능으로 얼마든지 내놓을 수 있잖아요. 물질도 내놓을 수 있어요. 뭐 헌금도 할 수 있고, 물건도 갖다 줄 수가 있고, 뭐 도네이션도 할 수 있고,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자, 목숨 대신에 내놓을 거 많죠.
맞습니다.
네, 많아요. 그러니까 목숨은 못 내놔도 내놓을 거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나 재능이나 물질을 내놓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아까워하지 않는 것이 죽음을 두려워할 권리가 없다는 겁니다.
네.
아멘.
이제 마음 편해졌죠?
네.
아까 그냥 목숨 이야기할 때는 좀 무거웠는데. 자, 그냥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제가 그냥 물어볼 테니까 편안하게 속으로 대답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국민으로서 내가 다니는 교회를 살리기 위해, 시간이나 재능이나 물질을 내놓는 것이 두려운가요?
아니요.
두려워할 권리가 없는 건가요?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죠? 두려워할 권리가 없어야죠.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한번 물어봅시다. 내가 지켜야 할 나의 교회가 있나요?
있습니다.
여러분, 멀리 이사가지 않나나 내가 꼭 지켜야 될 나의 교회가 정말 있나요?
있습니다.
나의 교회가 있다는 것 자체가요, 엄청난 복입니다.
아멘.
나의 집이 있다, 나의 애인이 있다, 나의 교회가 있다. 이거 엄청난 복이에요. 그래서 나의 교회를 통해서 누군가 예수님을 만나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누군가에게 기쁨을 준다는 것 자체가 정말 놀라운 복이에요.
아멘.
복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지켜야 할 나의 교회가 있는 사람, 이거 하나님 나라 국민으로서 엄청난 복을 가진 거예요. 나의 교회가 여러분 있죠?
있습니다.
저는요, 다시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이 젤렌스키 대통령의 한 말을, 죽는 것이 두렵다. 그렇지만 대통령으로서 나는 죽음을 겁낼 권리가 없다. I'm afraid to die, but as a president, I have no right to fear death. 이걸 읽는 순간에요, 나도 모르게 울음이 터졌어요. 제가 어머니가 천국 가실 때 울고 난 후에 거의 울지 않았는데, 그 후에 처음으로 아무도 없으니까 엉엉 울었어요. 부엌에서. 왠지 모르게 막 울음이 나왔어요. 이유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한참 울고 난 후에 갑자기 또 울음이 나왔어요. 왜 나왔냐면요, 나는 뭐냐, 나는 뭐냐, 목사로서 나는 뭐냐, 국가를 위해 목숨을 내놓는 젤렌스키 대통령처럼 나는 목숨을 내놓고 내 교회를 섬기고 있는가. 갑자기 눈물이 나는 거예요. 아, 이거 나는 아직 멀었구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나라인 교회를 위해서 죽음을 두려워할 권리가 없어요. 기꺼이 내놓아야 돼요. 우리의 인생을 송두리째 주님을 위해서 드려도 아까울 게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국민이에요. 우리에게 나라가 있다고요. 천국이 있다고. 그리고 우리에게 교회가 있다고. 그래서 바울처럼 이렇게 고백하며 살 수가 있어요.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가운데는 자기만을 위하여 사는 사람도 없고 또 자기만을 위하여 죽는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는 살아도 주님을 위하여 또 죽어도 주님을 위하여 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살든지 죽든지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거예요. 주님이 나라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나를 세상에서 건져냈기 때문에 주님의 백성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나만을 위해서 살지 않아요. 또 나만을 위해서 죽는 사람도 아니에요. 살아도 죽어도 멋이잖아요. 그러니까 아까울 게 없어요. 우리 인생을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시간, 물질, 재능 투자하는 거 얼마나 즐거운 일이에요. 얼마나 기쁘고 좋아요. 그 절대로 억지로 할 필요 없어요. 교회에서 뭐 해달라 강요하잖아요. 자발적으로 하는 거예요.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그게 멋있는 거예요. 왜? 주님의 것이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의 국민이 돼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죽음을 겁낼 권리가 없는 여러분.
축복하고 축하합니다. 자, 여러분 저 화면 한번 볼까요? 한번 읽어봅시다. 천천히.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기독교인들이 물론 그런 교인들이 스마트폰을 성경을 우크라이나 기독교인 시편 31편 수천 년 쓰였지만 현재 우크라이나 사태를 그대로 묘사하고 있다면서 세계 기독교인들에게 우크라이나의 안정과 평화를 시편 31편을 읽게 동참해달라.
이렇게 우크라이나 교인들의 시편 31편을 이렇게 릴레이식으로 읽고 있대요. 그 환란 중에 우리도 잠시 펴가지고 몇 절만 읽어봅시다. 시편 31편. 자, 1절부터 같이 힘차게 읽읍시다. 주님, 내가 주님께 피하오니 내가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주님의 구원의 능력으로 나를 건져 주십시오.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고 속히 건지시어 내가 피하여 숨을 수 있는 바위, 나를 구원하실 견고한 요새가 되어 주십시오. 주님은 진정 나의 바위, 나의 요새시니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십시오. 그들이 몰래 쳐놓은 그물에서 나를 건져내어 주십시오. 주님은 나의 피난처입니다. 주님의 손에 나의 생명을 맡깁니다. 진리의 하나님이신 주님, 나를 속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썩어 없어질 우상을 믿고 사는 사람들을 주님께서는 미워하시니 나는 오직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그 사랑을 생각할 때마다 나는 기쁘고 즐겁습니다. 주님은 나의 고난을 돌아보시며 내 영혼의 아픔을 알고 계십니다. 주님은 나를 영수의 손에 넘기시지 않으시고 내 발을 평탄한 곳에 세워주셨습니다. 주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나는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울다 지쳐 내 눈이 시력조차 잃었습니다. 내 몸과 마음도 활력을 잃고 말았습니다. 나는 슬픔으로 힘이 소전되었습니다. 횟수가 탄식 속에 흘러갔습니다. 근력은 고통 속에 말라버렸고 뼈마저 녹았습니다. 자, 21절부터 읽읍시다. 21절부터. 주님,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포위당했을 때에 주님께서 나에게 놀라운 은총을 베푸셨기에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포위되었을 그때 나는 놀란 나머지 내가 이제 주님의 눈밖에 났구나 생각하며 좌절되었지만 주님께서 내가 주님께 부르짖을 때에는 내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아, 너희 모두 주님을 사랑하여라. 주님께서 신실한 사람은 지켜주시나 거만한 사람은 가차없이 벌하신다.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아, 힘을 내어라, 용기를 내어라. 자, 우리도 함께 읽었습니다. 자, 우리 단 1불이라도 괜찮아요. 이거 모아서 우크라이나에 있는 고려족 한인 후예들을 위해서 헌금을 하는데, 이거 모아서 한인회관에서 이 모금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인회관으로 전달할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 교회가 살아있어요. 이렇게 같이 가슴 아파하고 슬퍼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별도를 보세요. 네. 자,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